주민들이 헛소문을 퍼뜨린 건가?
글쎄, 동굴 속에 뭐가 있는지는 동굴에 가봐야 알겠지.
아이고.
어?
최강추, 좀 들어주고 싶다는 생각 안 드냐?
야, 나도 힘들어 죽겠어. 각자 해결하자, 어?
치, 굳이.
음, 다 왔네 저기.
으이.
와, 여기 완전 그림 같다. 와,
그렇죠. 이곳에서 내려다보는 마을은 사시사철 정말 아름답죠. 가을에 단풍이 들고 겨울에 눈이 쌓이면 더 멋지답니다. 아휴, 어쩌면 이제 더는 그런 풍경을 못 볼 수도 있겠네요.
왜요?
이변이 없는 한 석산 개발 허가가 곧 떨어질 거라고 하더라고요. 오수선 대표는 당장이라도 공사를 시작하려고 하고요. 여기 광산이 폐쇄된 지는 얼마나 되었죠? 32년 전에 큰 사고가 발생한 후 광산도 문을 닫았어요. 그 사고 때 많은 사람.